오늘 말씀 일 절 이 절을 제가 읽겠습니다. 내가 또 말하노니 유업을 이을 자가 모든 것의 주인이나 어렸을 동안에는 종과 다름이 없어서 그 아버지가 정한 때까지 후견인과 청지기 아래에 있나니. 지금 여기에 보니 유업을 이을 자라고 말을 하네요. 우리 읽지 않았지만 삼 장 이십구 절을 보면 너희가 그리스도의 것이면 곧 아브라함의 자손이요 약속대로 유업을 이을 자라고 합니다. 하나님께서 직접 아브라함과 언약을 맺은 것, 그 후손은 단수였죠. 즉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그 언약이 성취될 것을 말씀하셨고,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한 자, 믿는 자, 바로 주님 안에 속한 자는 그와 같이 아브라함의 자손으로서 약속을 이을, 유업을 이을 자라는 것을 이야기해 주었습니다. 지금 바울은 바로 그 유업을 잇는 상속에 대한 이야기를 지금 갈라디아 성도들이 잘 알고 있는 내용을 가져와서 다시 복음 그리고 믿음, 그것을 변증해 줍니다. 여러분, 로마에는 십사 세 이하가 되면 그가 성인이 될 때까지 후견인, 아버지가 후견인을 세워서 교육을 하고 돌보도록 했습니다. 그리고 그가 이십오 세가 될 때까지 비록 아버지의 아들로서 상속권을 갖고 있지만 그 모든 것은 이십오 세가 될 때까지 교육을 받으면서 이십오 세가 돼서야 이제 그 모든 법적인 책임과 권리를 독립적으로 행사할 수 있게 되었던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어린아이에게 우리가 통장을 맡기거나 그리고 신용카드를 주지 않잖아요. 만약 내가 돈이 있어도 너무 내 아이가 어리면 신탁을 맡기죠. 이 아이가 몇 세까지 될 동안 은행이나 다른 곳에 신탁을 맡기듯 바로 그렇게 그 시간들을 가졌던 겁니다. 자격을 갖출 수 있는 그때가 될 수 있을 때까지 했던 거죠. 로마에서는 이러한 관습을 갖고 있었고 갈라디아 교인들도 잘 알고 있었어요. 아버지가 비록 이 법이 있지만 아버지가 그 시기를 자율적으로 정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버지가 정한 시기까지 후견인과 청지기를 두어서 그가 자라고 성숙해지고 드디어 그 모든 재산, 권리 이것을 행사할 수 있을 때까지 그와 같은 기간을 정해두었던 거죠. 자, 여러분, 지금 그처럼 청지기 아래 있었다. 그런데 그 모든 것을 하나의 신분적인 상태로 일 절에 보면 종과 다름 없어서라고 말합니다.
그는 분명히 상속자입니다. 권리를 갖고 있지만 자신이 일정 기간이 될 때까지, 성장할 때까지는 뭐예요? 종이에요. 종과 같은 거죠. 왜요? 후견인과 청지기가 대리하면서 그 모든 것을 관리해 주니까요. 이처럼 우리도 삼 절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우리 이와 같이 우리도 어렸을 때에 이 세상의 초등학문 아래에 있어서 종노릇 하였더니. 지금 이 원독자인 갈라디아 교회 성도들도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 우리도 마찬가지죠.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고 우리가 그분을 믿기 전에는 세상에 있는 초등학문 아래에 있어서 뭐 했다고요? 종노릇 했다고요. 바로 초등학문 수준에서는 이 모든 게 다 자기의 뜻대로 자기의 생각대로 될 것 같이 여겨집니다. 철부지 같은 모습의 연약함이겠죠. 지금 그렇으나 사 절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때가 참에 하나님이 그 아들을 보내사 여자에게서 나게 하시고 율법 아래에 나게 하신 것은, 놀라운 전환점이 이루어지는데 때가 참에라고 돼 있어요. 때가 참에. 이 역사의 물리적인 시간, 우리가 시계를, 시계로 보는 시간이죠. 크로노스의 시간 속에 하나님께서 정하신 은혜의 시간, 카이로스의 때가 함께 맞물린 겁니다. 바로 정한 시기까지 그 로마의 아버지가 그 아들에게 교육을 했던 것처럼 바로 그 시기를 정하신 하나님께서 이제 때가 찬 겁니다. 그 때가 바로 그 시대적 배경 속에서는 어떻게 이루어졌을까요? 로마가 팍스 로마나라는 힘을 가지고 세상에 대한 평화, 자신들의 힘으로 평화를 유지했습니다. 그러니까 좀 안정적인 상태가 되었겠지요. 그리고 군대가 진격할 수 있도록 모든 곳에 길을 닦아놨어요. 그러니 소통할 수 있고 다른 곳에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어떤 인프라가 갖춰진 거죠. 게다가 그리스어, 헬라어가 세계의 공용어로 이제 편제되면서 여러분 얼마나 소통이 더 용이해졌습니까? 게다가 거기 지중해에 있는 그 회당에서 이제 메시아적인 소망을 그들은 노래하고 그 메시지를 전하고 있었던 거죠. 즉 이러한 시기, 이러한 시대적 배경이 무르익었더 익어서 이제 하나님께서 바로 그 율법 아래 매임받고 속박됐던 자들이 믿음이 오기까지 그랬는데 이제 믿음이 와야 할 시기가 바로 도래한 거죠. 크로노스의 시간 속에 이제 카이로스의 시간이 서로 맞물려서 하나의 정점을 이루게 된 사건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신 사건입니다. 할렐루야. 그분이 그러면 어떻게 오셨을까요? 오 절에서 그분이 어떠한 상황 속에서 오셨는지를 서술해주고 있습니다. 우리 오 절 읽겠습니다. 아, 사 절이네요. 사 절 시작. 때가 참에 하나님이 그 아들을 보내사. 자, 첫 번째 보니까 그 아들을 어떻게 했다고요? 보냈다. 자, 여러분 저를 보십시오.
예수님, 바로 그 아들을 보내셨다고 말합니다. 보냈다라는 건 무엇을 전제합니까? 같이 있었다는 거죠. 창세 전부터 하나님께서는 이 아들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계셨습니다. 영원 전부터 함께 하셨습니다. 서로 사랑하셨고 서로 함께 그 모든 것을 즐거워하셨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 아들을 보내십니다. 이 땅에 보내십니다. 이제 그가 말씀이 육신되어 이 땅에 오신 거죠. 그분이 오신 것은 그들이 종으로 오신 것, 너무나 안타까운 일이지만 하나님의 아들이 바로 이 땅에 오신 모습이 종으로 오셨습니다. 왕으로 오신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하나님이라는 그 존재, 우리는 감히 상상도 잘 되지 않습니다. 그분 크신 분이죠. 근데 그분의 아들이 이처럼 이 땅에 온다는 것, 피조 세계, 그 하나님과 함께 더불어 창조된 세계 속에 이제 역사 속에 온다는 겁니다. 아버지를 떠나서 그곳은 좋은 곳이죠. 그곳은 너무나 행복한 곳이고 완전한 곳이죠. 그러나 이 땅은 불완전한 곳이고, 이 땅은 죄악이 관영하는 곳이고, 이 땅은 여전히 율법처럼 인간의 노력과 행위 속에서 초등학문 아래에서 자신들이 안다고 하나 알지 못하는 무지의 상태 속에 하나님의 아들이 이 땅에 오신 겁니다. 왜 오십니까? 왜 오십니까? 좋은 곳을 놔두고 왜 내려오셔야 합니까? 우리를 사랑하셔서입니다. 우리를 사랑하셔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자신의 피를 흘려 죽으셨습니다. 그 모든 우리의 죄짐을 지시고 죄값을 치러주신 거죠. 그래서 십자가상에서 다 이루었다 말씀하셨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두 번째 목적이 우리로 아들의 명분을 얻게 하려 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아들의 명분을 얻는다는 것 뭘까요? 입양되는 거죠. 우리를 아들 삼으셨다는 겁니다. 여러분, 여러분 그 은혜의 감격이 있습니까? 그 기쁨이 여러분 안에 있습니까? 감히 내가 하나님의 자녀라니, 내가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께 나갈 수 있다니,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가 되신다니, 여러분 그 감격이 여러분 안에 기쁨과 감사로 나오고 있습니까? 이 자리에, 예배 자리에 나오면서 그 기쁨이 있어야 돼요. 십 년, 이십 년 예배 나오는데 기쁨이 없이 나올 수 있어요. 그냥 때를 따라서 내가 가야 하니까, 사람 체면이 있으니까, 그분이 나를 아니까 얼굴 보기 위해서 나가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게 나오면 뭐해요? 주님 만나지 못하면. 여러분 그건 아버지를 종교로 만나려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어떻게 종교로 만나요? 여러분 아버지를 종교로 만납니까? 집에서 아버지, 제가 오늘 이 일을 했사오니 제게 이런 합당한 공로를 베풀어 주십시오. 여러분 그렇게 아버지를 대하십니까?
우리 그렇게 아버지 대하러 나오지 않잖아요. 근데 예배 자리에서 우리가 그런 모습으로 있다면 돌아봐야죠. 십 년, 이십 년 나오면 뭐합니까? 예배당에 앉아있으면 뭐합니까? 아버지를 아버지로 만나지 못하고 아빠라고 부르지 못한다면 그건 관계가 아니잖아요. 여전히 아빠를 종교적 두려움의 대상, 무서운 대상, 내가 뭔가 그분께 충성하지 않으면 내 삶의 안위와 그리고 내 삶이 지속되지 않을 것 같은 그런 종교심의 모습들이라면 그건 아버지를 모르는 태도죠. 지금 그와 같이 이제 아들의 명분을 얻게 되면 육 절에 바울이 뭐라고 말할까요? 육 절 함께 읽습니다. 시작. 너희가 아들이므로 하나님이 그 아들의 영을 우리 마음 가운데 보내사 아빠 아버지라 부르게 하셨느니라. 육 절에 아주 단언하여 말하죠. 너희가 뭐라고요? 자, 다시 한번요. 너희가 뭐다? 네, 아들이다. 하나님의 자녀라고 분명하게 말하고 있어요. 여러분, 이 자리에 계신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아들, 딸인 줄 믿습니다. 예, 하나님의 아들이므로 하나님이 그 아들의 영을 우리 마음 가운데 보내셨다. 아들의 영, 이건 뭘까요? 여러분이 말씀 한 구절 보겠습니다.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 십삼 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시작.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이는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않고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들이라. 여러분, 혈통 그리고 육정, 세상의 조건 아무리 탁월하고 우월하다고 해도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없다. 분명히 말하죠. 그 조건이 하나님의 자녀를 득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 아버지의 뜻으로 나야 한다. 아버지께서 선택한 자로 나야 한다. 아버지께서 우리를 부르신 자로 나야 한다라고 분명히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자녀는 바로 이처럼 아버지의 은혜로 자녀가 된 겁니다. 그 자녀는 이제 아빠라고 부르네요. 아빠, 아빠. 아빠는 아버지보다 더 친근하고 가까운 표현이죠. 그래서 영어에서 파더 이렇게 말하지만 그게 아니라 daddy 이렇게 부르는 것처럼 바로 지금 아람어로 아바, 그게 아빠란 뜻인데 예수님께서도 겟세마네 동산에서 하나님을 향하여 아바, 아버지여 라고 부르고 기도하셨습니다. 그처럼 친근하신 분, 사랑으로 밀접하게 연관되어 있는 분, 바로 그분이 하나님이신데 우리가 그분을 아빠라고 부르게 된 거예요. 우리가 아빠라고 부르는 그 모든 것, 그 친밀한 관계 속에서 서로 사랑하고 기뻐하고 함께하기를 간절히 원하시는 마음, 바로 그게 아빠, 아버지라고 우리가 부르게 하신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이었던 겁니다.
로마서 팔 장 구 절에 만일 너희 속에 하나님의 영이 거하시면 너희가 육신에 있지 아니하고 영에 있나니 누구든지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니라. 첫 절에 보니까 앞에 보니까 하나님의 영이라고 말하고 있고요. 그리고 밑에 줄에는 그리스도의 영이에요. 둘 다 성령을 말하죠. 즉 하나님 아버지께서 아들만 보내신 게 아니라 성령, 아들의 영을 보내주셔서 우리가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게 하신 겁니다. 그러므로 로마서 팔 장 십사 절 십오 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시작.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사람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 너희는 다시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우리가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짖느니라. 성령이 친히 우리의 영과 더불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언하시나니. 우리는요 이제 두려워하는 종의 영이 아니에요. 양자의 영, 하나님께 우리는 아들로 부름을 받았어요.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짖어요. 그래서 우리 안에 계신 성령이 우리 안에서 증거해요. 너희 하나님이 네 아빠야. 너는 그분의 자녀야라고 친히 증거해 주신대요. 이게 성령의 내적 증거예요. 성령이 우리 안에 계신다는 것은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이고 내가 하나님을 아빠라고 부른다는 것을 우리에게 의미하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이 은혜가 다 선물로 주어졌어요. 성령도 예수 그리스도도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을 아빠라 부르짖는 모든 것도 하나님께서 그만큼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간절한 마음이 이와 같이 이루어졌고 우리가 이 자리에 함께 머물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그런데 여러분, 우리 함께 생각해 봤으면 좋겠어요. 아버지와 아들이라는 것은 아들의 지위를 누릴 뿐만 아니라 아버지께부터 모든 것을 함께 상속받고 그리고 그것이 내 것이 되는 영광이죠. 그런데 우리가 그 기쁨을 정말 누리고 있는지 아니면 여전히 종처럼 하나님을 대하고 있지 않은지, 여러분 누가복음 십오 장에 보면 탕자의 비유가 나옵니다. 둘째 아들이 아버지에게 유산을 달라고 하죠. 있을 수 없는 일이에요. 그건 있을 수 없는 일이에요. 그러나 아버지는 유산을 줍니다. 왜 주는지 모르겠어요. 줬어요. 이거 먹고 떨어져라? 아니었어요. 줬어요. 그걸 줬는데 그걸 가지고 가서 허랑방탕하게 다 썼습니다. 그래서 심지어는 이제 그 이방인 그들이 혐오하죠. 유대인들이 가장 또 싫어하는 동물이 바로 돼지예요. 그런데 그 돼지 치는 데 가서 돼지 먹이인 쥐엄 열매를 먹습니다. 그만큼 궁핍해진 거죠. 근데 그 열매마저도 떨어진 거예요. 그래서 생각을 했어요. 아, 내가 아버지 집으로 돌아가야겠다. 아버지 집은 풍족하니까 내가 가서 품꾼의 하나라도 돼서 내가 좀 먹고 살 걸 해결했으면 좋겠다. 이렇게 그 마음을 갖고 돌아갑니다. 아버지가 어떻게 했죠? 기다려요.
아들에게 그 유산의 몫을 떼어줬지만 아버지는요, 매일 기다렸어요. 아들이 오기를 기다렸어요. 근데 어느 날 보니까 아들이 왔어요. 몰골이 아주 초췌해요. 그런데 막 달려갑니다. 여러분, 유대인들에게는 체면이 자신의 얼굴과 같이 중요한 거예요. 명예예요. 그런데 뛰어갑니다. 왜요? 그런 나쁜 아들은 이미 신명기 율법에 돌로 쳐서 죽여도 되니까 가서 그 아들을 안아줘요. 안아줘요. 그 아들이 그러죠. 아버지, 나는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지었습니다. 나는 아버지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감당할 수가 없습니다. 종으로 마음을 갖고 아버지께 온 거예요. 그때 그럼 아버지가 어떻게 할까요? 그래, 너 제대로 깨달았구나. 너 이제 인간 됐다. 여기까지야 이제. 난 더 이상 네게 해줄 바가 없다. 오늘 이렇게 모든 것을 종결했으니 이제 떠나거라. 이랬을까요? 예, 아니에요. 아니에요. 좋은 옷을 가져와라. 좋은 신발을 가져와라. 가락지를 끼워라. 다 그 아들로서의 회복을 해줍니다. 그리고 뭐 하죠? 살찐 소를 잡아라. 내가 죽었던 아들이 살아왔고 잃어버렸던 아들을 내가 얻었으니 내가 이로 말미암아 기뻐하겠다. 잔치를 열어요. 여러분, 아들로 다시 맞아준 거예요. 그 아들이 오기를 그렇게 고대하고 기다렸던 거예요. 그 아들은 비록 자기가 종처럼 여기고 왔지만 하나님 아버지는 아니야, 너는 내 아들이야, 그렇게 우리를 부르셨지요. 그런데 놀라운 반전은 첫째 맏아들이요. 맏아들이 자기 동생, 집 나갔던 동생이 왔다. 그리고 저렇게 음악 소리가 들리고 잔치가 벌어졌는데 그 일의 내용을 들었더니 화를 내요. 분노를 내요. 왜 분노를 냈을까요? 아버지에게 이렇게 말을 합니다. 아버지, 내가 아버지를 수년간 섬기고 내가 이렇게 봉사했는데 나한테는 염소 새끼 하나 줘서 내 벗들과 즐기가지 않더니 이게 뭡니까? 아버지의 마음을 몰라요. 아버지의 사랑을 몰라요. 아버지의 뜻을 전혀 몰라요. 아버지와 같이 살았어요. 먹고 같이 일하고 아버지 집에서 있었어요. 아버지 집인 주의 절에 나와서 예배당에서 같이 예배하고 같이 기도하고 했어요. 내 아버지 마음을 몰라요. 아버지가 말하죠. 얘야, 내가 너와 항상 함께 있지 않니? 그리고 내 것이 다 내 것이 아니니?
아들은, 첫째는 자기가 공로로, 수고로, 섬김으로 얻으려고 했어요. 아버지가 아니었고 사장이었고 씨이오였고 비즈니스 파트너처럼 여겼어요. 아버지의 관계가 아니었던 거죠. 성도 여러분, 이 말씀이 다시 우리의 마음속에 남는 이유는 우리가 하나님을 아빠로 만나야 하는데 자꾸 아빠를 종교로 만나려는 분들이 계세요. 말씀드린 것처럼 아빠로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지 못하면 큰 상실감을 갖게 됩니다. 진짜 이게 큰 상실감이에요. 돈이 없어서 내가 다른 사람만큼 형편이 좋지 못해서가 상실감이 아니라 하나님을 아빠로 만나지 못한 사람이 큰 상실감을 겪는 거고 그 사람이 불안하고 두려워하는 겁니다. 교회에 지인들, 가족들, 엄마, 아빠 다니니까 나도 따라간다. 사람의 얼굴 체면 때문에 내가 어쩔 수 없어서 나간다. 여보, 여러분 그러면 그렇게 나와서 무슨 변화가 있어요? 나와서 진짜 무슨 변화가 있어요? 자리만 지키고 핸드폰 보고 다른 거 하다 가는데 그게 아빠를 아버지로 아, 하나님을 아빠로 만나는 거예요? 아니에요. 만나지 못하고 가는 거예요. 여전히 자기는 일만 하고 가는 거예요. 그러면서 자기가 원하는 걸 얻고자 하는 마음만 있는 거죠. 세월만 가고 있어요. 진지하게 묻지 않아요. 구원받았다고 구원의 영생을 얻고 그것을 기뻐한다고 말을 하는데 우리의 삶이 세상 사람과 전혀 다르지 않아요. 세상의 가치에 목적을 두지 않고 하나님 나라의 가치를 두었다면 이제 우리가 더 고등학문이고 최고의 지식과 하나님 아빠로 만나고 경험을 가졌다면 이제는 우리는 기준이 달라져야죠. 삶이 달라져야죠. 근데 세상 사람과 똑같이 살아요. 그러니까 복음 전도에도 뭐라고 그래요? 너나 잘해. 이런 말을 듣잖아요. 교회가 왜 욕을 먹어요? 바로 그게 우리 안에 바른 아버지와의 관계, 하나님을 아빠로 만나는 친밀함과 인격 속에서 우리의 기쁨과 감사가 우리의 삶으로 표현되고 드러나야 하는데 종교적인 모습처럼 하나님을 아빠로 만나지 못하고 여전히 내가 뭔가 열심을 해야지만 얻을 수 있는 것처럼 이 자리에 와 있으니 뭔 기쁨이 있어요? 뭔 감격이 있어요? 앉아만 있고 시간만 때우다 가는 사람이 뭘 얻겠어요? 진지하게 생각해 보세요. 예수님이 누구신지, 구원이 진짜 무언지, 믿음의 본질이 무언지, 자녀들과의 관계가 무언지 여러분 정말 물으셔야 합니다. 예수님이 바로 우리를 아들 삼기 위하여 이 땅에 그와 같이 하나님의 아들이신 분이 오셨고요. 그리고 종된 모습, 피조물의 모습으로 오셔서 십자가를 지셨어요.
그리고 자신을 다 내어주셨어요. 율법 아래 매인 바 되셔서 스스로 완전한 순종을 이루어 주셨어요. 죄의 속량과 더불어 아들의 영, 그리스도의 영으로 우리가 하나님을 아빠라고 부르게 해주셨어요. 우리가 이제는 종이 아니라 아들인 줄 믿습니다. 종처럼 사지 마십시오. 종처럼 하나님을 대하지 마십시오. 종교인처럼 아버지를 대하지 마십시오. 그렇게 무의미하게 이 자리에 앉아있다가 하나님 나 예배드렸습니다 땡치고 가는 그런 사람 되지 마십시오. 진지하게 물으십시오. 진짜 구원이 무엇인지, 예수님이 살아계시다면 무엇을 이루셨는지, 진짜 믿음이란 무엇인지 여러분이 정말 지혜롭고 깨닫고 성인이 되었다면 여러분이 물으십시오. 어린아이가 자라면서 아빠와 이야기를 나누고 아빠가 행하는 걸 보면 성품을 압니다. 그러면서 서로 친해져요. 그리고 아빠를 사랑하게 됩니다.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의 말씀 속에서 아버지의 마음을 알게 되지요. 기도 속에서 아버지와 대화를 통해서 가까워지지요. 그리고 우리가 그처럼 말씀과 기도뿐만 아니라 이 예배 속에서 하나님의 임재를 확인하고 내가 하나님의 아들, 딸이라는 걸 우리도 여기서 확인하는 것입니다. 이게 예배입니다. 성도 여러분, 말씀을 정리합니다. 아버지를 두려워하신 분이 계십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시고 전능하신 하나님입니다. 제 아버지는 제게 모든 것을 다 해줄 수도 없었지만, 그리고 지금 곁에 없지만 하나님은 떠나지 않으시고 가장 선하고 좋은 것을 우리에게 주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바로 그 하나님 아버지로, 아빠로 우리가 만나야 되죠. 베드로전서 오 장 칠 절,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이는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 로마서 팔 장 삼십칠 절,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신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을 아빠로 만나시고 그분을 기뻐하시고 그리고 그분의 사랑 안에서 우리의 삶을 넉넉히 이겨내서 우리가 자유인이 되었으니 종으로 살아가고 있는 이 세상 사람들에게 우리 자유인의 삶이 무엇인지 여러분 멋지게 보여주시고, 그리고 하나님과 더 깊은 사랑과 사귐으로 주님 다시 오는 날 진짜 자녀됨의 영광을 더 만끽하는 성도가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누구보다 먼저, 누구보다 빠르게 미래를 준비해온 전라남도. 교육과 삶, 여행 같은 일상은 행복으로, 미래에 한 발 더 가까이. 대한민국의 산업을 지탱하는 그 힘은 전라남도에 있습니다.